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정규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여주시 금사면 이포리에 나와 있는데요. view는 끝났습니다. 네, 더 설명드릴 필요가 없고 잠시 후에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팀장님한테 제가 궁금한 걸 여쭤볼 텐데 분양가가 어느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죠?
네, 저희 타입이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C25, C32, B44, B52.
그 알파벳 뒤에 붙어 있는 숫자가 평형대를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금액대는 3억부터 8억까지 토지 면적과 건축 타입에 따라서 다양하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쵸. 토지도 보니까 조금씩 크게 잘라놨던데 평형대가 몇 평부터 몇 평대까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89평부터 244평대까지 다양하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원하시는 필지랑 그리고 타입을 선택하셔서 원하시는 맞춤 설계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위치에다가 딱 맞게끔.
네, 맞습니다.
그럼 여기가 제반 사항이 조금 이제 좋아진다고 들었는데,
네, 지금 이제 단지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타운하우스 개념인데 단독주택 개념으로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기존에 이제 개인이 전원주택을 할 때 가장 문제가 되는 뭐 수도전기, 난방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좋은 방향으로 해소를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통신이나 전기는 지중화 작업을 다 하고요.
네.
그 상수도 같은 경우도 저희가 가압 펌프를 이용해서 수압 부분을 해결을 했고,
네. 저희가 이런 양평이나 여주에 또 이런 수변, 여기가 무슨,
여기는 한강 수변구역으로 되어 있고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개인이 토지를 구매하셔서 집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제약사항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인허가 문제라든지 그런 부분을 전부 해결해서 분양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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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38분, 40분 만에 왔거든요.
네네. 아, 그렇죠. 네.
네, 교통도 굉장히 좋고 하나로마트랑 농협도 큰 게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외에 이제 생활권 같은 거 조금 뭐 편의시설이나 이런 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 이쪽 근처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포 초등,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이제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하나로마트, 그리고 홍천 IC 방향으로 가면 뭐 식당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다 이제 뭐 편의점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전방에는 지금 뭐 이포 유원지, 그리고 나루터 다 아시는 게 여주하면 가장 생각나는 뭐 프리미엄 아울렛이라든지, 그리고 주변에 30개가 넘는 이제 골프장, 이런 것들이 다 있어서 레저나 뭐 여가 이런 부분을 다 즐기시는 데는 나무랄 데 없는 그런 곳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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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울렛. 네. 네. 그쵸? 네, 간단한 소개 좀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 저희가 집터에 나와 있는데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가시죠. 네, 제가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먼저 이곳의 마당인데요. 여기 지금 조경이 굉장히 이쁘게 돼 있잖아요. 이 조경까지 포함이라고 해요. 지금 너무 이뻐요. 그리고 지금 주차가 여기 같은 경우는 따로 벙커 주차장이 없어요. 그래서 마당에다 주차하시거나 단지 내 도로에 주차하셔야 되는데 벙커 주차장을 원하시면 한 대는 추가 비용이 2,500, 두 대 될 수 있는 사이즈는 추가 비용이 4천만 원이면 벙커 주차장도 만들어 드리고 벙커 주차장에서 계단으로 올라오는 것도 렉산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제 마당 한번 살펴볼까요?
이 정도 마당이면 굉장히 넓죠. 아주 조경도 이쁘게 가꿔져 있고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건물의 외관 잠시 설명을 드리면,
측면의 조경은 안 보여주세요?
그럴까요? <laughs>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이곳이 측면 마당이에요. 이렇게 잔디 마당과 화단, 그리고 이렇게 석재 마당으로 아주 조경이 굉장히 이쁩니다. 소나무, 그 다음에 뭐 과실나무도 심을 수 있고 관리가 편하게 이렇게 부동수전도 설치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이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요 계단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마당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문도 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곳에다가 텃밭을 가꾸면 좋을 것 같잖아요. 텃밭 공간은 뒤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추와 뭐 깻잎, 방울토마토 같은 거 키우시면 이 주방에서 통하는 문을 통해서 여기에서 바로 음식을 따셔가지고 식사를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그 전에 건물의 외관부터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집은 지금 2층 구조에 3층을 다락으로 뺀 3층 구조인데요. 건물의 외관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밑에는 적벽돌, 아이보리 계통의 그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외관을 보니까 여기 단지가 다 꾸며주면 마치 그 뿌띠프랑스 마을? 그런 마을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전실입니다. 전실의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그리고 밑에 보시면 데일리 슈즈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 센서 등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중문은 이런 식으로 여닫이 문인데요. 이런 것도 원하시면 슬라이딩 문으로 변경이 다 가능하다고 하네요.
스윙 도어도 가능한가요?
그쵸? 네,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 집의 거실인데요. 1층의 바닥 평수가 한 26평 되다 보니까 굉장히 널찍한 거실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에다가 소파를 기역자로 배치하시고 반대편에 TV선이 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TV 설치하시면 소파와 TV 가구 배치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호는 살라만더 제품으로 여기가 지금 전부 다 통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시스템 창이니까 단열이라든지 방음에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픈형 구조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이 숲세권, 산view, 그리고 앞으로 천이 흐르는 이 view잖아요. 어느 곳에서도 그 view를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감재는 보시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은 도장 마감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포인트로 이렇게 파벽을 설치를 하셨습니다. 안에 이제 자재라든지 소재는 이제 일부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자재로 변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거실을 살펴봤고요. 옆에 있는 제가 주방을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제가 제일 먼저 식탁 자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식탁이 6인 식탁이거든요. 그런데 8인 식탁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위쪽으로 보시면 식탁 등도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11자 구조의 굉장히 널찍한 주방이 나오는데요. 주방 공간에 힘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이렇게 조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밑으로는 하부장, 그리고 싱크볼 앞에도 크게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끝에 3구 쿡탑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상부장을 뺐다 보니까 하부장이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 공간을 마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1구 쿡탑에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조리대가 굉장히 넓어요. 수납장이 렌지대하고 밥솥자리는 없는데요. 그런 수납장들도 다 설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환기창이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아까 보는 그 옆마당으로 나가는 문이니까 환기 걱정은 아예 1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에어컨도 전부 다 기본 옵션 사항은 아니에요. 원하시는 대수만큼 설치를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양문 개폐형 냉장고 한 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만 마련되어 있는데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요. 네, 이곳이 다용도실인데요. 여기 지금 냉장고 3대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미리 이렇게 냉장고들이 놓아져 있잖아요. 그런데도 공간이 뭐 부족하다거나 비좁지 않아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활용하셔가지고 냉장고 2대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 또는 병렬 배치에서도 공간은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문을 통해서 날씨가 좋을 때 뒤에다가 빨래를 말리면 금방 말릴 것 같아요. 이렇게 환기 기능도 되니까 방범에도 좋겠네요. 굉장히 넓죠? 이렇게 1층에 거실 주방까지 살펴봤고요. 여기는 가장 좋은 점이 1층에 안방이 있거든요. 근데 이 안방 문이 슬라이딩 문으로 되어 있는데 이 문도 어느 정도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는 변경할 것 같아요.
저도요. <laughs> 네, 안방이 그런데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 침대가 킹 사이즈 침대입니다, 여러분. 퀸이 아니고 킹 사이즈 침대인데요. 공간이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바닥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등과 시스템 에어컨, 이 침대 옆쪽으로도 이렇게 문이 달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테라스 공간, 뒷마당을 활용하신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한 가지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B52 타입이잖아요. 이 52 타입에만 들어가는 옵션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붙박이장입니다. 이 붙박이장이 이 52 타입에만 들어간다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방 공간 살펴봤는데 또 하나 좋은 점이 욕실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이쁘죠? 패턴도 이쁘고 바닥은 타일, 벽도 깔끔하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비데가 설치된 양변기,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세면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세면기 수전도 굉장히 앤틱하고 고급스러워요. 거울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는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욕조. 욕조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어서 욕조 사용도 굉장히 하시는데 편리할 것 같고요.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전혀 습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안방 욕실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갈 텐데 그 전에 여기 게스트 화장실이 있거든요. 중문 바로 옆에 있으니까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전실로 들어오시자마자 화장실 있는 곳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너 들어오자마자 바로 손 씻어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욕실 공간도 완벽하게 샤워실까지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양변기와 수납 공간, 그리고 세면기, 거울과 밑에도 수납 공간. 혹시 모를 이제 게스트분들도 놀러 오시는 분들도 샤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안방 샤워실 내주기 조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샤워가 완벽하게 가능한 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층에 있는 모든 공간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렇게 거실 끝에 있어서 공간을 전혀 침해하지 않고요. 이 올라가는 계단 옆에도 창이 크게 있으니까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네, 이렇게 해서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에는 총 2개의 침실 그리고 이렇게 거실이 나오는데 제가 먼저 거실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층에 있는 거실도 굉장히 깔끔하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 벽은 도장 마감되어 있고요. 이렇게 윈도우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햇살을 쫙 받으면서 창문 열어놓고 여기서 뭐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책을 읽으셔도 좋고 게임을 하셔도 좋고요. 많은 취미 생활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공간 같아요. 이렇게 수납장도 짜져 있고 옆에도 이렇게 수납장이 짜여져 있으니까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도 이곳에다가 책을 쫙 짜놓고 아이들 숙제할 때 또는 공부할 때 이 공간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2층에 있는 거실 공간 살펴봤고요. 2층에 있는 방 공간들도 잘 나왔거든요. 제가 안쪽에 있는 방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게 너무 좋네요. 이게 이젠 다 산뷰일 거잖아요. 그 공간에 다 지어지면. 야, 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눈이 휘둥그레졌을 거예요. 이곳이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침대도 퀸 사이즈 침대예요. 이 남는 벽에다가 붙박이장 한 4칸 정도 시공하시면 완벽한 침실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책상은 여기에다가 설치하시면 뭐 자녀방으로는 전혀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여기는 이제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하셨고, 무엇보다 좋은 점이 창을 이렇게 기역자로 크게 설치를 했어요. 그런데 전부 다 문이 열리는 창이거든요. 그러니까 환기 걱정 안 하셔도 좋고 에어컨을 안 틀어도 웬만한 날씨가 아니면 정말 시원할 것 같아요. 그리고 공용 욕실.
2층에 방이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인데 사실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양변기와 세면기 그리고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완벽한 샤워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커튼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 여기에 지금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습하지 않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2층의 두 번째 방. 이 방은 조금 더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싱글 베드 놓으시고요. 책상, 여기 윈도우 시트가 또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런 창들을 다 살려서 자연 경관을 만끽하라고 이렇게 설계를 하신 것 같아요. 이곳에다가 붙박이장 한 3칸 정도 짜놓으시고 책상을 이곳에 놓으셔도 크게 부족함은 없어 보입니다. 환기창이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개방감도 좋고 층고도 높고 보일러 난방 조절기도 각 공간마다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침실로 모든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3층에 다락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계단 밑에 수납도 있어요.
네. 제가 못 봤네요. 계단 밑에 청소기 같은 거 놓을 수 있고요. 안에 콘센트도 있어요. 이렇게.
충전하라고.
네, 맞아요. 그리고 다락 공간 같은 경우에는 한 평당 500만 원 정도로 추가 시공이 가능한 거거든요. 옥상을 그대로 사용하실지 아니면 다락 공간 사용하실지 결정하셔가지고 선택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3층에 있는 다락 공간인데요. 제가 키가 90인데 이렇게 제일 높은 곳은 제가 전혀 숙이지 않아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5평 정도 되니까 평당 500이니까 한 2,500만 원 정도만 추가하시면 이 3층의 다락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과장님은 추가하실 거예요?
네.
안 하실 거예요?
만약에 제가 아이들을 키우면 전 추가하겠습니다.
할 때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나중엔 못해요.
네.
이렇게 낮은 부분에는 수납장도 짜두셨는데 이렇게 레일을 달아두셔가지고 여기 이불이라든지 잔짐들 다 넣어놓을 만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키우시면 이 공간에다가 아이들 놀이공간 딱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들어오진 않고 전기 판넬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날씨가 추울 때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만 설치하신다고 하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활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대망의 옥상 테라스 공간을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문을 못 여시는데요?
오픈 이건데, 네. 네, 이곳이 제가 이 집에서 가장 좋아하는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옥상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요. 이 다락 공간을 포기하신다고 하면 더 넓은 옥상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다락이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view가 보이지만 제가 아까 갔던 그 실제 집이 지어질 공간에는 뒤에는 다 숲이고요. 앞에도 옆에도 다 숲에다가 저 멀리 그 남한강인가요? 남한강변 수변공원이 보이는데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 저는 캠핑을 따로 갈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이런 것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아버지, 어머니가 조금 힘드시긴 하지만 아이들을 위해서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한번 앉아보세요.
제가 앉아볼까요?
네.
아, 저도 편하네요. 이게 어른들이 있어도 편하네요. 마무리 여기서 할까요?
네.
네, 이상으로 경기도 여주시 오포리가 아닌데 이포리인데 <laughs> 이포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포리.
무엇보다 수려한 경관에서 자연과 함께 생활하시고 싶으신 분들, 자연 경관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안성맞춤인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샘플하우스에서 현장까지는 자차로 한 15분 정도 이동을 하셔야 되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예약을 꼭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